할렐루야, 아멘. 복되고 귀한 주일, 하나님 주시는 풍성한 은혜가 우리 사랑하는 우암교회 성도님들과 함께 하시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 시간이 참 빠르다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벌써 십이월도 얼마 남지 않은 것 같고 이천이십이 년도도 얼마 남지 않았죠. 우리 인간은요, 시간 안에 속하여서 살아갑니다. 시간이라는 공간 안에 태어나고요, 성장하고 자라서 시간 안에서 죽게 되어지죠. 어떤 사람은 오십 년의 인생, 어떤 사람은 칠십 년의 인생, 어떤 사람들은 긴 인생 백 년을 사는 사람들도 있을 것입니다. 주어진 시간을 우리 인생 가운데 하나님 앞에 배당을 받아서 그렇게 살아가죠. 중요한 것은 우리가 얼마나 길게 살았느냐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오늘 우리에게 주어진 시간을 어떻게 아름답게 그렇게 잘 선용하여서 사용하였느냐가 참으로 중요하다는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어떤 사람은 십 년을 살아도 백 년같이 산 사람이 있고요. 어떤 사람은 백 년을 살아도 십 년같이 산 사람이 있는 것이죠. 오늘 우리에게 주어진 귀한 삶을요, 최선을 다해서 아름답게 살아가는 것이 참 중요하죠. 제가 예전에 본 영화가 하나 있습니다. 사랑의 블랙홀이라는 영화인데요. 오래된 영화예요. 어렸을 때 봤는데 아주 기억이 생생해요. 그 내용이 어떤 내용인가 하면 이 그 영화의 주인공이 필 코너스라는 남성입니다. 이 남성이요, 원래 기상캐스터예요. 기상캐스터인데 자기 삶에 늘 불만이 가득해요. 지루하고 일상적인 자기 삶이 만족스럽지를 못한 거예요. 그가 이 펑추니아라는 시골에 가서 그라운드 호그 데이라는 한 축제를 취재를 하는데 자기가 그때 지금 시골로 가는 것도 불만스럽고 같이 가는 피디와 카메라맨도 불만스럽고 투덜투덜대면서 하루하루를 살아가는 그런 사람이었었어요. 어, 그 시골에 가서 그 그라운드 호그 데이라는 축제를 취재하고 나는, 취재하고 나서도 그 취재하는 것도 그냥 성의 없이 대충대충 그렇게 취재를 하고 하룻밤을 거기서 묵고 그 다음날 빨리 돌아가려고 그렇게 하고 있는데 그의 인생 가운데 놀라운 일이 일어납니다. 이게 무엇인가 하면요, 매일 똑같은 아침이 똑같이 반복되어서 시작되어지는 거예요. 하룻밤을 자고 나면 그 다음날이 와야 되잖아요. 그런데 하룻밤을 자고 났는데 그 전날 어제 아침으로 깨어난 거예요. 또 그 다음날 자고 일어났는데 새날이 온 것이 아니라 다시 어제로 되돌아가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매일 똑같은 하루가요, 계속 똑같이 일어나면 똑같이 반복되어지는 일이 일어난 거예요. 만약에 우리 삶 가운데 그런 일이 일어났으면 어떻게 할까요? 여러분 어떻게 살까요? 두 가지 반응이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하나는 아예 매일 똑같은 삶이니까 쾌락을 즐겨보자, 내 마음대로 살아보자, 이렇게 살아도 어떻게 살아도 그 다음날 또 오면 그 다음날로 돌아가니까 내일이 있는 것이 아니니까 대충대충 살자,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이 있을 것입니다. 어떤 사람은 내일이 없는 삶이지만, 오늘이 반복되어지는 삶이지만, 오늘이 반복되어지는 이 하루, 이 하루를 그래도 알차게 살아보자, 이렇게 마음먹는 사람이 있을 거예요. 근데 그 필 코너스라는 사람은 어떻게 생각하는가 하면, 어, 매일 반복되어지는 그 일상의 삶을 이기적인 욕심과 쾌락으로 채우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어떤 여인들을 농락하기도 하고 폭력을 일삼고 돈을 훔치기도 합니다. 악한 일들을 막 해요. 그러면 자기의 쾌락을 위해 살고 자기를 위해서 이기적으로 살면 자기의 인생이 즐거울 줄 알았어요. 근데 그렇게 살면 살수록 자기 인생이 불행해지는 거예요. 그래서 그가 끝내는 어떻게 하는가 하면 자살을 하려고 합니다. 자살을 해요. 근데 자살을 했는데도 그 다음날 눈을 떠서 또 어제의 삶을 사는 거예요. 도저히 이렇게 살아서는 안 되겠다는 생각을 합니다, 그가. 그래서 어떻게 하는가 하면요, 아, 내가 작은 일이지만 매일 똑같은 일들이 반복되어지는 삶을 살지만 오늘 하루를 좀 보람있게 살아보자 마음을 바꿔먹기 시작해요. 그래서 주위에 있는 연약한 사람들을 돕기 시작합니다. 매일 똑같은 장소에서 식사를 하는데 그 식사하는 장소에서 그 옆에 앉아있던 남자가요, 음식을 먹다가 기도에 음식이 걸려요. 그래서 그 다음날부터 이 사람이 뭐 했는가 하면 날마다 응급조치를 어떻게 하는지를 연습하고 훈련했어요. 그래서 그날이 되어져서 그날은 이 자기 옆에 식사하던 사람이 기도에 음식을 걸리는 걸 미리 알았잖아요. 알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가서 그 사람을 도와주고 그 사람을 살려냅니다. 또 길을 가다가 나무에 올라간 아이가 떨어지는 것을 날마다 봐요. 그전에는 그냥 지나쳐갔는데 떨어지든 말든 지나쳐갔는데, 아, 내가 이 아이를 살려내자. 그래서 그 밑에 기다리고 있다가 <laughs> 아이가 떨어지는 걸 탁 받아줘요. 또 길을 가다가 이 타이어가 펑크난 할머니 자동차를 보고 매일 그 자리에 서서 타이어 하나를 들고 서서 펑크나면 타이어를 갈아줘요. 그러니까 이 지루했던 자기의 일상의 삶을요, 의미 있는 일상으로 바꾸어가기 시작한 거예요. 매일 반복되어지는 시간 속에서 어떻게 내 삶을 의미 있게 살 수 있을까? 시간을 바꾸어가기 시작한 것이죠. 그의 삶이 나중에 어떻게 되었는가 하면 천사같이 바뀌어져요. 늘 불평하고 늘 원망하고 살아갔던 그가요, 사람들이 인정하는 천사 같은 사람으로 바뀌어집니다. 놀라운 일이 무엇인가 하면요, 그가 그렇게 이기적인 삶에서 천사 같은 삶으로 바뀌어지니까 그 다음날 자고 일어났는데 새날이 온 거예요. 그것이 영화의 이야기입니다. 이 영화가 이야기하는 아주 중요한 메시지가 있죠. 우리가 반복적이고 일상적인 삶을 살아가는 게 사실 우리의 삶이에요. 근데 그 반복적이고 일상적인 삶을 자기를 위해서 허비하며 살아가는 사람은요, 늘 불행하게 살아갑니다. 그러나 그 반복적이고 일상적인 삶이지만 그 속에서 의미를 찾고 그 속에 의미 있는 일들을 행하기 시작하면요, 우리의 미래가 열려진다는 그런 메시지가 그 영화 속에 담겨져 있는 거예요. 그죠? 오늘 우리의 삶 마찬가지입니다. 한 해를 마무리하면서요, 오늘 한 해를 우리가 어떻게 살았는지를 참 점검해 보셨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내가 내 삶 속에 의미 있는 일들로 채웠는지, 아니면 시간을 낭비하며 그렇게 살았는지. 누가 그러더라고요. 세 가지 중요한 금이 있대요. 첫 번째 금은요, 황금입니다. 황금 중요하잖아요, 그죠? 두 번째 금은 뭘까요? 소금입니다. 소금. 지금은 우리가 소금이 많아졌지만 과거에는 소금이 부족했잖아요. 그죠? 소금이 이 금처럼 사용됐던 시기가 있습니다. 세 번째 중요한 금이 있습니다. 뭘까요? 예, 오전에 일부 예배 때 누가 현금 그러더라고요. <laughs> 지금이에요. 지금. 사실 가장 중요한 것이 지금이죠. 오늘을 살아가는 지금이 없으면 황금도 필요 없고 소금도 필요 없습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어진 이 지금을 어떻게 보내느냐가 참 중요한 것이죠. 오늘 사도 바울은 우리에게 부탁하기를 세월을 아끼라 때가 악하니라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어요. 지혜롭게 사는 사람과 어리석게 사는 사람의 차이가 있는데, 지혜롭게 사는 사람은요, 세월을 아끼며 사는 사람이라는 거예요. 반면에 어리석게 사는 사람은요, 세월을 낭비하며 살아가는 사람이라는 것이죠. 또 오늘 성경을 보면요, 세월이라는 의미를 우리가 좀 잘 봐야 될 것 같다는 생각이, 세월을 아끼라 때가 악하니라, 이 말의 의미가 무엇인지를 좀 함께 묵상하려고 합니다. 세월이라는 단어가요, 헬라어로 카이로스라는 단어로 되어져 있어요. 성경에 시간, 때, 세월 이런 단어가요, 두 가지 단어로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카이로스라는 단어로도 기록되어져 있고 크로노스라는 단어로도 기록되어져 있어요. 이 크로노스라는 단어는요, 흘러가는 시간, 물리적인 시간, 자연적인 시간이에요. 봄이 지나면 여름이 오고, 여름이 지나면 가을이 오고, 가을이 지나면 겨울이 오고, 겨울이 지나면 다시 봄이 오잖아요. 이거는 막을 수 없는 시간이에요. 저절로 흘러가는 시간이에요. 아침이 되면 점심이 되고, 점심이 되면 저녁이 되고, 저녁이 되면 밤이 되고, 밤이 되면 또 새벽이 되어지고 흘러가는 시간. 이것이 크로노스예요. 이천이십이 년도가 흘러가면 어떻게 될까요? 이천이십삼 년도가 와요. 이것이 흘러가는 크로노스의 시간입니다. 근데 카이로스의 시간은 어떤 시간인가 하면 기회의 시간이에요. 흘러가는 시간 속에 의미가 있는 시간, 기회의 시간, 결정적인 시간, 이것이 카이로스의 시간입니다. 그래서 이 성경은요, 이 크로노스의 시간을 기록하고 연대기적 시간을 기록하지만 동시에 하나님이 일하시는 시간, 하나님의 역사가 있는 시간, 그 시간을 카이로스라고 기록을 합니다. 예를 들면 마가복음 일 장 십오 절은 때가 찼고 하나님 나라가 가까웠으니 너희는 회개하고 복음을 믿어라, 그렇게 선포합니다. 예수님께서 때가 찼다는 거예요. 크로노스 흘러가는 시간이 있었지만 때, 여기서 때가 카이로스라는 단어로 되어 있거든요. 때가 되어져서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하나님 나라를 선포하셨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일하시는 역사의 시간이 시작되어졌다는 거예요. 그 시간을 카이로스라는 시간으로 기록하고 있어요. 오늘 본문에 그러면 사도 바울은 세월을 아끼라 라고 말씀하고 있는데 이 말씀의 의미가 무슨 의미인가 하면요, 아끼다라는 말을 우리 절약하다 이런 의미로 생각하잖아요. 그래서 사실 여기서 아끼다라는 말은 절약하다 이런 의미로 기록된 것이 아니라 이 아끼다라는 말이요, 엑사고라조라는 헬라어로 되어 있습니다. 이 말은요, 구속하다, 건져내다, 속량하다라는 말이에요. 다시 말하면요, 시간을 구속해내는 거예요. 시간을 건져내는 거예요. 시간을 속량해내는 거예요. 갈라디아서에 보면 율법의 저주 아래에 우리를 속량하시고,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가 율법의 저주 아래에 있었던 우리를 구원하시고 건져내셨다는 의미잖아요. 이 엑소고라조, 엑사고라조라는 의미이 세월 앞에 쓰여졌, 세월 앞에, 세, 앞에 세월이 쓰여졌다는 말은 우리에게 주어진 크로노스의 시간을 하나님이 일하시는 역사의 시간, 이 크로노스를 카이로스의 시간으로 구원하고 속량하고 건져내라는 거예요. 우리 모두에게 다 크로노스의 시간이 다 동일하게 주어져 있습니다. 근데 어떤 사람은 이 크로노스의 시간을 크로노스의 시간으로 흥청망청 사용하는 사람이 있어요. 어떤 사람이 크로노스의 시간을 하나님이 일하시는 시간, 하나님이 역사하는 의미 있는 시간으로 바꾸어서 속량해내서 사용하는 사람이 있다는 거예요. 그죠? 세월을 아끼라는 의미는 그 의미입니다. 모두에게 동일한 시간이 주어져 있어요. 그렇지만 어떤 사람은 이 시간을 낭비하며 허비하며 삽니다. 오늘 갈라디아서 말씀해 보면 어떤 사람은 육신을 위하여 심어서 육신을 썩어질 것을 거두고, 어떤 사람은 성령을 위하여 심어서 성령의 영생할 것을 거둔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어요. 크로노스의 시간을 살아가는 사람은 육신의 것을 뿌립니다. 그래서 육신을 위해 살아가는 거예요. 흘러가는 시간을 사는 거예요. 그러나 카이로스의 시간을 살아내는 사람, 세월을 아끼는 사람, 세월의 시간을 건져내는 사람은요, 이 크로노스의 시간을 하나님의 시간으로 바꾸는 거예요. 성령을 위해 심는 사람으로 바뀌어지는 거예요. 성령의 것을 열매로 거두는 거예요. 모든 사람에게요, 크로노스의 시간이 있습니다. 근데 중요한 것은요, 문제는 무엇인가 하면 이 크로노스의 시간을 누가 기회의 시간, 카이로스의 시간으로 속히 속, 속량을 해내느냐 하는 거예요. 이천이십이 년도라는 시간을 똑같이 저와 여러분 주어졌어요. 근데 어떤 사람은 이천이십이 년도를 기가 막히게 하나님 앞에 아름답게 산 사람이 있을 거예요. 이런 사람들은요, 그 시간을 잘 속량해낸 거예요, 하나님 앞에. 어떤 사람은 흘러가는 데 맡겨서 그냥 그렇게 산 사람이 있어요. 그냥 크로노스 시간을 흘러보낸 거예요. 그죠? 사도 바울이 세월을 아끼라, 이 말은요, 그런 의미입니다. 성경에도 보면요, 크로노스의 시간을 오래 산 사람이 있습니다. 가장 오래 산 사람이 누굴까요? 므두셀라예요. 그는 구백육십구 년을 삽니다. 성경에 므두셀라에 대한 기록이 별로 없어요. 그냥 크로노스의 시간을 살았기 때문이에요. 예수님은 삼십삼 년 사셨어요. 짧게 삼십삼 년 사시고 공생애 사역은 삼 년 하셨어요. 이 삼 년의 시간에 어떤 일을 하셨죠? 가르치고 전파하고 치유하시고 연약한 자들을 회복하시고 놀라운 하나님의 일들을 일으켜 가시면서 삼 년의 시간을요, 카이로스의 시간으로 꽉꽉 채워서 사셨어요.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시고, 모든 시간이, 예수님의 모든 시간이 카이로스의 시간이에요. 똑같은 흘러가는 시간이 똑같이 주어졌지만 예수님의 공생애 사역 삼 년은요, 모든 시간이 카이로스의 시간이었었어요. 하나님 일하시는 시간, 하나님 역사가 나타나는 시간. 중요한 것은요, 얼마나 오래 사느냐가 아니에요. 내가 건강해서 일 년, 이 년 더 사느냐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오늘 나에게 주어진 이 시간, 이 시간을 질과 깊이와 아름다움이 있는 카이로스의 시간으로 어떻게 바꿀 수 있느냐, 이것이 진짜 중요하다는 거예요. 그죠?
오늘 본문 속에 어떻게 하면 우리의 시간을 속량할 수 있을까? 몇 가지를 좀 나누려고 합니다. 첫째는 무엇인가 하면요, 주님의 뜻이 무엇인지를 잘 이해하라고 성경은 이야기하고 있어요. 오늘 본문 십칠 절 한번 볼까요? 십칠 절 같이 한번 보겠습니다. 그러므로 어리석은 자가 되지 말고 오직 주의 뜻이 무엇인지를 이해하라. 그러니까 우리의 시간을 속량하는 것과 주님의 뜻이 무엇인지를 이해하는 것과 밀접한 연관이 있다는 거예요. 어떤 연관이 있을까요? 오늘 성경에 보면 이 세월을 아끼라 할 때 아끼라는 단어가 아까 말씀드렸죠, 엑사, 엑사고라조라는 단어인데 오늘 본문에 ἐξαγοραζόμενοι 이렇게 기록되어져 있어요. 이 말은요, 완료형으로 기록되어져 있는데 우리나라 표현에는 완료형이 없지만 뭐 성경도 그렇고 외국어, 영어도 그렇고 완료형이 있습니다. 완료형 여러 가지 방, 용법들이 있는데 그 중에 한 가지가 무엇인가 하면 우리에게 주어진 매 세월, 매 순간순간을 구속하고 건져내야 된다는 거예요. 그 의미는 다른 의미로 어떤 의미인가 하면 우리에게 주어진 모든 시간이 하나님이 주신 기회의 시간으로 선용될 수 있다는 거예요. 크로노스의 모든 시간이요, 다 카이로스로 바뀌어질 수 있는 기회가 있다는 거예요. 우리에게 주어진 모든 시간이 카이로스의 시간으로 사실 가득 차 있는데 우리가 그것을 잘 이해하지 못하고 알지 못한다는 의미입니다. 우리는 생각하기에 하나님이 역사하는 시간, 내 인생 가운데 기쁜 일이 일어나는 시간, 내가 하는 일들이 잘 되는 시간, 그런 시간만 카이로스의 시간이라고 생각을 해요. 그런데 그렇지 않다는 거예요. 때때로 우리 인생 가운데 어둠의 시간도 있습니다. 고난의 시간도 있고요, 눈물의 시간도 있고 고통의 시간도 있어요. 근데 그 시간은 그러면 카이로스의 시간이 아닌가요? 아니라는 거예요. 그 시간도 카이로스의 시간이 될 수 있다는 거예요. 밝은 빛의 시간만이 아니라 캄캄한 어둠의 시간도 하나님이 일하시고 역사하시는 우리 인생 가운데 하나님의 뜻과 계획을 펼치시는 카이로스의 시간이 되어질 수 있다는 거예요. 그 방법이 무엇인가 하면 그 속에 담겨져 있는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를 이해하기 시작하면 그것이 카이로스의 시간이 된다는 거예요. 그죠? 고난의 시간이요, 고난 속에 담겨진 하나님의 뜻이 보여지기 시작하면 카이로스의 시간이 되어집니다. 대표적인 사람이 저는 다윗이라고 생각해요. 다윗의 인생은요, 고난의 연속이었습니다. 그가 왕이 되기 전에 이십 년 동안 광야 생활을 하며 사울에게 쫓겨다니며 죽을 고비고비들을 넘겼던 사람, 살았던 사람이 다윗이잖아요. 다윗이 시편 백십구 편 칠십일 절에 뭐라고 얘기하는가 하면요, 이렇게 얘기합니다. 고난당한 것이 내게 유익이라. 이로 말미암아 내가 주의 율례들을 배우게 되었나이다. 다윗이 뭐라고 하죠? 고난당한 것이 내게 유익이라. 내가 이로 인해서 하나님을 알고 주의 율례를 배웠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이 말이요, 조금 더 쉽게 표현하면요, 이런 표현이에요. 고난을 당하여서 천만다행입니다. 고난 당하였기 때문에 내가 주님을 알고 주님의 율법을, 주님의 율례를 배우게 되었습니다. 무슨 의미일까요? 고난 속에요, 다윗을 향한 하나님의 계획과 뜻이 무엇인지를 다윗은 알았다는 거예요.
고난을 그냥 흘러보내는 시간으로, 낭비한 시간으로 허비한 것이 아니라 고난 속에 주신 하나님의 뜻과 계획을 이해하게 되어졌다는 거예요. 어, 시편 이, 아니, 백십구 편 육십칠 절 아까 그 말씀 바로 전에 보면 뭐라고 얘기하는가 하면, 고난 당하기 전에는 내가 그릇 행하였더니 이제는 주의 말씀을 지키나이다, 이렇게 기록하고 있어요. 고난 당하기 전에 내가 내 마음대로 크로노스의 시간을 그냥 크로노스로 흘러보내면 대충 살았다는 거예요. 근데 고난을 당하고 나서 고난 속에 담겨져 있는 하나님의 의미가 이해되기 시작하니까 자기 인생이 바뀌기 시작했다는 거예요. 여러분, 어려움 속에서요, 고난 속에서도요, 하나님의 뜻이 있어요. 그 속에서도 카이로스의 하나님의 역사는 계속 이루어진다는 사실을 여러분 잊지 않으셔야 돼요. 그렇죠? 여러분, 다윗과 사울을 비교할 때 우리가 가장 크게 비교하는 것이 있어요. 다윗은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이스라엘의 성공한, 성공한 왕, 하나님의 마음에 가장 합한 왕의 상징이 다윗이잖아요. 그죠? 하나님 앞에 실패한 왕의 상징이 사울이에요. 차이점이 뭘까요? 다윗은요, 고난의 시간을 선용한 사람이었었어요. 그는 시작부터 고난이었었어요. 그렇지만 그 속에서 겸손해지고 그 속에 하나님의 뜻을 알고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았어요. 사울은요, 시작이 성공적이었었어요. 그의 삶에 고난이 없었어요. 그러나 스스로 교만해져서 하나님을 잃어버린 사람이었었어요. 사울의 결론은 패망이었었습니다. 길보아 전투에 나가서 전쟁에 패하고 스스로 목숨을 끊어버려요. 반면에 다윗은요, 이스라엘 역사 속에 하나님과 마음이 합한 사람으로 기억되는 사람이 바로 다윗이었어요. 그 차이가 무엇이었을까요? 다윗의 인생의 고난의 시간을요, 그는 카이로스의 시간으로 이해했던 거예요. 하나님이 일하시고 역사하는 시간이라는 것을 그는 알고 있었던 것이죠. 여러분, 한 해를 지나면서요, 저 여러분의 인생 가운데도 뜻하지 않은 고난과 어려움과 밤의 시간이 있으셨을 것입니다. 그 시간이요, 억울한 시간이 아니에요. 그 시간이 고통의 시간이 아니에요. 왜냐하면 그 시간조차도 우리가 하나님의 뜻을 이해하기 시작하면 하나님 일하시는 역사의 시간으로 우리가 충분히 바꿀 수 있기 때문이에요. 여러분, 어, 세월을 아끼라, 시간을 속량하라 라는 첫 번째 의미는요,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를 이해하라 라는 거예요. 그죠? 두 번째는요, 오늘 성경은 뭐라고 얘기하는가 하면, 우리에게 주어진 시간을 속량하기 위해서는 성령 충만함을 받으라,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어요. 오늘 보면 십팔 절에 보면요, 술 취하지 말라, 이는 방탕한 것이니 오직 성령의 충만함을 받으라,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성령 충만을 받기 위해서 사도 바울이 전제로 이야기한 것 한 가지가 술 취하지 말라는 거예요. 이 말은 단순히 술 먹지 말라 이 정도의 수준을 의미하는 것이 아닙니다. 술 취하지 말라는 것은요, 우리 세상의 그 무엇에 취하여 살아가지 말라는 거예요. 왜 그럴까요? 오늘 사, 사도 바울이 얘기하죠. 때가 악하기 때문이에요.
우리가 사는 세상이요, 악합니다. 이 악하다는 고백 속에 사도 바울이 살아간 그 시대가 악하다는 의미가 담겨져 있습니다. 동시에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의 시대도 그때보다 훨씬 더 악하여져 가고 있어요. 디모데 후서 삼 장에 보면요, 말세에 나타난 악한 시대의 특징을 이야기합니다. 사람들이 자기를 사랑하며 돈을 사랑하며 자랑하며 교만하며 비방하며 부모를 거역하며 감사하지 아니하며 거룩하지 아니하며 무정하며 원통함을 풀지 아니하며 모함하며 절제하지 못하며 사나우며 선한 것을 좋아하지 아니하며 배신하며 조급하며 자만하며 쾌락을 사랑하기를 하나님 사랑하는 것보다 더하며 경건의 모양은 있으나 경건의 능력은 부인하니. 한 가지 한 가지를 제가 따져봤어요. 오늘 우리가 사는 시대의 똑같은 모습이에요. 시대는 점점 점점 악하여져 갑니다. 악한 시대에 우리가 발을 딛고 살아가고 있어요. 이 말은요, 무슨 말일까요? 우리의 시간이요, 악함에 도적맞기에 너무 쉬운 시대를 우리가 살아가고 있다는 거예요. 시대가 악하면 악할수록요, 우리의 시간은요, 사단에게 도둑맞기 쉽습니다. 세월을 빼앗기기 쉽다는 거예요. 크로노스의 시간을 악으로 채워가기가 쉽다는 거예요. 사도 바울이 뭐라 그러죠? 그러니까 너희가 성령 충만해라 라는 거예요. 오늘 우리의 시간을 악한 세상에 빼앗기지 말고 우리의 시간을 하나님의 삶으로 성령 충만함으로 채우라는 거예요. 아까 갈라디아서 말씀에 뭐라 그랬죠? 육신을 위하여 심으면 육신을 위한 썩어질 것을 거두게 되어질 것이지만 성령을 위하여 심으면 성령의 열매가 맺혀지고 영생의 열매가 맺혀진다는 거예요. 성령 충만하라는 거예요. 어, 씨에스 루이스가 쓴 책 중에요, 스크루테이프의 편지라는 책이 있어요. 그 편지의 그 내용이 어떤 책의 내용이 무엇인가 하면요, 이 조카 마귀하고 삼촌 마귀하고 이야기하는 내용들이 쭉 기록되어져 있어요. 조카 마귀가 삼촌, 노련한 삼촌 마귀에게 묻습니다. 삼촌, 삼촌, 제가 세상의 크리스찬들을 그 믿음을 잃어버리기 위해서 핍박도 하고 힘들게도 하고 고난을 줬는데 이상하게 그들 핍박이 가해지면 더 기도하고 고난이 당하고 어려우면 순교당하면 더 믿음이 충만해지고 더 믿음으로 산다. 도대체 어떻게 해야 되느냐는 거예요. 그때 삼촌 마귀가 하면 웃으면서 하는 말이 그냥 가만히 내버려둬라 그렇다는 거예요. 세상이 악하기 때문에 그냥 가만히 그냥 아무것도 안 하며 살아가면 저들은 저절로 믿음을 잃어버린다는 거예요. 무슨 의미죠? 우리가 사는 세상이 그래요. 우리가 성령 충만하지 않으면요, 세상이 악하기 때문에 우리가 그 바, 세상 위에 발을 딛고 살아가잖아요. 우리의 믿음은 여전히 연약해질 수밖에 없습니다. 우리의 시간은요, 악에 취해 있어서 악으로 가득 채워갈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리고 사도 바울은요, 우리의 믿음의 이 행위를요, 보다 적극적으로 바꾸라는 거예요. 그냥 내가 악하지 않아야지, 내가 세월을 그냥 절약해야지, 이 정도가 아니라 오늘 우리의 삶을 성령으로 채우라는 거예요. 성령으로 충만하여서 보다 적극적인 삶을 그리스도 안에 살아가는 것, 이것이 세월을 속량하는 거라는 거예요. 그죠?
오늘 저와 여러분의 삶이요, 성령 충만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에게 주어진 시간을 속량하셔야 돼요. 허비하지 않으셔야 돼요. 마지막 세 번째는요, 주어진 시간을 결산할 때가 있다는 사실을 우리가 잊지 않아야 됩니다. 무슨 말일까요? 세월이 악하다라는 말은요, 이 시대가 악하다라는 의미도 있지만 동시에 주님 오실 날이 가까워왔다라는 의미도 있습니다. 주님 오실, 주님 만날 날이 점점 가까워 왔다는 거예요. 아까 우리가 나눠, 처음 우리가 나누었던 갈라디아서 말씀해 보면요, 이렇게 말씀합니다. 스스로 속이지 말라. 하나님은 업신여김을 받지 아니하시나니 사람이 무엇으로 심든지 그대로 거두리라. 우리에게 주어진 배당된 시간이 있습니다. 그 배당된 시간에 우리가 무엇을 심느냐에 따라서 하나님께서 분명히 물으시고 거두실 때가 있다는 거예요. 주님 앞에 서서 우리에게 맡겨진 그 시간에 대해서 물으실 때가 있다는 거예요. 심은 대로 거두게 되어질 때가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주님 만날 날이 점점 가까워옵니다. 주님 앞에 서서 주님 앞에 우리가 주어진 그 시간, 배당받은 시간을 어떻게 사용했는지 우리 주님이 물으실 때가 가까이 오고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 아이들이요, 학생들이 시험을 준비하고 있다고 생각을 해보세요. 시험 날짜가 점점 가까워와요. 그럼 어떻게 사, 어떻게 할까요? 시간 시간을 쪼개서요, 그 시험을 최선을 준비하며 살아요. 시험이 내일이라면요, 시간이 아니에요. 분을 쪼개면서 열심히 공부하며 살아요. 내일 시험이잖아요. 결과가 나오는 날이잖아요. 오늘 우리 인생도 마찬가지예요. 주님 오실 날이 점점 가까워 오고 있어요. 아니, 우리가 주님 만날 날이 점점 가까워 오고 있어요. 그날을 지혜롭게 잘 준비하는 사람들은 어떤 사람일까요? 오늘 우리에게 주어진 시간을, 크로노스의 시간을 카이로스로 잘 선용해서 사는 사람. 그 사람들이 지혜로운 거예요. 그죠? 아, 여러분, 알프레드 노벨을 아시죠? 노벨 하면 떠오르는 게 뭐죠? 노벨상이 떠오르잖아요. 근데 사실 그가 노벨상 이전에 그가 했던 일 중에 하나는 무엇인가 하면요, 다이너마이트를 만든 사람이었었어요. 그죠? 그 다이너마이트를 만들어서 엄청나게 돈을 번 사람이 노벨입니다. 근데 그의 인생의 방향이 바뀐 결정적인 계기가 하나 있습니다. 무엇인가 하면요, 천팔백팔십팔 년에 노벨이 하룻밤은 잠을 자고 일어났는데 신문에 자기가 나왔어요. 뭐라고 나왔는가 하면, 세계 최초로 다이너마이트를 발명한 유명한 알프레드 노벨이 드디어 죽다, 이렇게 나온 거예요. 아, 자기는 멀쩡하게 살아있는데 자기가 죽었다는 이야기가 신문에 나온 거예요. 깜짝 놀랍니다. 사실은 자기가 죽은 것이 아니라 노벨의 동생이 죽었거든요. 그러니까 이름이 비슷하니까 사람들이, 기자들이 착각하고 노벨이 죽었는 줄 알고 노벨이 죽었다고 기사를 낸 거예요. 근데 그 기사가요, 자기 인생의 충격이었었어요.
자기가 지금까지 죽는다는 생각을 한 번도 안 하고 살았는데, 아, 내 인생에도 죽을 때가 오겠구나. 사람들이 나를 어떻게 평가할까? 다이너마이트를 만들어서 그 폭탄 때문에 많은 사람들을 죽게 한 그 사람으로 나를 평가하지 않을까? 두려움이 생기기 시작한 거예요. 아, 더 이상 내 삶을 이렇게 살아서는 안 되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자기가 모아온 모든 재산을요, 다 투자해서 무엇을 하는가 하면요, 노벨상을 만듭니다. 역사에 중요한 일을 기여한 사람들에게 상을 주는 일을 했죠. 그리고 그가 하나님을 만나기 시작해요. 인생의 변화를 경험하기 시작했죠. 인생의 새로운 삶을 살아가기 시작합니다. 사람이요, 죽음 앞에 직면하면요, 하나님 앞에 설 날이 있다는 사실을 기억하는 사람은요, 오늘을 그냥 살 수가 없어요. 오늘 나에게 주어진 삶을 하나님의 은혜의 일들로 선용하며 채워가며 살아가기 시작하는 것이죠. 저는 축복하기를 우리 우암교회 성도님들 모두에게 다 크로노스의 시간이 주어졌어요. 이천이십이 년의 크로노스의 시간이 지나가고 이천이십삼 년의 크로노스의 시간이 동일하게 주어질 것입니다. 근데 어떤 사람은요, 그냥 크로노스의 시간을 흘러보내는 사람이 있을 거예요. 그러나 어떤 사람은 이 크로노스의 시간을 잘 건져내서 하나님과 동행하며 믿음으로 살아가는 사람이 있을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 앞에 칭찬받는 그런 사람이었으면 좋겠어요. 마태복음 이십오 장에 보면 달란트 비유가 나오죠. 어떤 사람은 다섯 달란트, 어떤 사람은 두 달란트, 어떤 사람은 한 달란트. 한 달란트 받은 사람은 책망받습니다. 그냥 땅에 묻어놨어요. 그래서 다섯 달란트, 두 달란트 받은 사람은 칭찬받아요. 착하고 충성된 종아, 내가 잘하였다. 차이점이 뭐죠? 우리는 누구는 다섯 달란트, 누구는 두 달란트, 누구는 한 달란트 이것만 생각하잖아요. 누구는 백 년을 살았고, 누구는 칠십 년을 살았고, 누구는 오십 년을 살았고 이렇게 생각하잖아요. 중요한 것은 그것이 아니에요. 백 년을 살았던, 오십 년을 살았던, 십 년을 살았던 그 속에 그 시간을 하나님 앞에 얼마나 의미 있는 시간으로 살아갔느냐, 하나님이 이것을 책정을 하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 시간을 잘 선용한 사람들을 착하고 충성된 종아, 내가 잘하였다. 그러지 못한 사람 악하고 게으른 종아, 그렇게 책망받게 된다는 것이죠. 오늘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 앞에 섰을 때 책망받는 인생이 아니라 착하고 충성된 종이라고 칭찬받는 그런 은혜가 있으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어진 귀한 시간을요, 하나님의 시간으로 가득가득 채워가시기를 바랍니다. 인생의 진정한 만족과 행복은요, 거기에 있는 거예요. 그죠? 오늘 같이 한번 말씀을 생각하면서요, 찬양했으면 좋겠는데요. 행복이라는 찬양입니다. 행복은요, 우리가 우리 인생을 즐긴다고 세상의 것을 추구한다고 행복이 있는 것이 아니에요. 오늘 우리에게 주어진 귀한 삶, 귀한 시간을 하나님의 것으로 채워가기 시작하는 것, 그것이 진짜 행복입니다. 그래서 오늘 가사에 보면 이런 이야기가 나옵니다. 비록 짧은 작은 삶, 주 뜻대로 사는 것, 이것이 나의 삶의 행복이라고. 짧은 인생이지만 주님 뜻대로 살아가는 것, 카이로노스의 시간으로 살아가는 것, 이것이 진짜 행복입니다. 우리 함께 찬양하면서 함께 결단했으면 좋겠습니다.